어, 얘들아 마저 읽어볼까? 여기까지 있었어? 응, 가보자.
So we work to protect the rights of animals.
We try to protect them for, from being hurt or killed.
We also give advice to other people who protect animals.
Mm-hmm.
Why did you choose this job?
I love animals and I was always interested in becoming a lawyer.
When I finished law school, I did I did volunteer work for two years with an animal charity.
음,
I really enjoyed the work and decided to become a full-time animal lawyer.
음,
Think many people don't think animal rights are important.
음, 음,
I even think animals are just like a person property.
So they don't understand my work to protect them.
What case are you working on now?
Right now I'm trying to introduce rules, rules about food abuse on pet food.
음,
Uh, there is too much bad pet food in stores now.
음,
Animal owners should know where their animals' food come from.
If this case is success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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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ill protect the health of animals.
음. Successful? 네, 잘하셨어요. 어, 가봅시다. 필기할 준비하시고 가볼게요. 음. 얘들아, 뭐에 대한 내용이었어? 동물 변호사. 뭐 들어보셨어요? 어, 동물 변호사 들어봤지? 선생님 많이 들어봤어. 이게 우리나라는 이제 최근에서야 조금 이런 어, 동물의 그런 사람에 따지면 사람의 권리는 인권이지. 그지? 어, 동물도 권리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주장하는 뉴스에 많이 나오지, 그지? 응. 왜 그 동물들 함부로 버리지 말라고, 그지? 이런 얘기도 나오고 길고양이들 왜 데려와가지고 중화, 중성화 수술 시키잖아. 그지? 걔가 자꾸 번식하니까. 근데 뭐 길고양이들한테 그게 좋다 이렇게 하면서 나, 이제 나라에서 시행하는 건데 그것도 이제 말이 굉장히 많죠. 어, 잡혀가는 고양이 입장에서는 어때? <laughs> 내가 어딘가 끌려가서 갑자기 어, 씨가 없어지고 다시 어, 거기 돌려받고 그리고 그 표시도 하잖아. 귀나 그 꼬리를 이렇게 잘라요. 그래서 표시를 하거든. 중성화를 했다는. 어, 그래서 좀 그런 문제들 최근에서 사실 미국에는 동물 변호사라는 게 굉장히 흔하거든.
음, 그래서 반려동물을 되게 그거 해요. 굉장히 그 family처럼 생각을 해. 그래서 어, 그 강아지를 먹는다 이거는 진짜 완전 내 가족을 그냥 삶아 먹는 거랑 마찬가지로 생각을 할 정도로 어, 그래서 동물에 대한 사실 그런 어떤 동물의 뭐라 하냐 권리가 굉장히 높은 나라 중에 하나죠. 그죠? 음. 볼게요. This is an interview with Lisa White, an animal lawyer from New York. 그랬어요. 어, 이게 한 인터뷰인데요. 누구랑 같이 한? 리사 와츠라는 사람과 함께한 인터뷰래요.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야?
음,
어, 어디에서? 뉴욕에서 동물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어, 리사 씨와 함께한 인터뷰래요. What does an animal lawyer do? 그랬어. 음, 동물 변호사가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물어봤어. 그랬더니 뭐래요? To put it simply 무슨 뜻이야? 어, 간단하게 말해서. 얘들 요거는 그냥 하나 숙어처럼 외워버리세요. 어, 하나의 숙어처럼 외우세요. To put it simply, 간단히 말해서 라는 부사구예요. Our work, 우리의 일은요, not very different from other lawyers' work. 뭐래? 다르대, 다르지 않대? 어, 크게 다르지가 않대. 누구와? 다른 변호사들의 work, 일과 크게 다르지 않대. 그래서 다른 변호사라는 건 무슨, 무슨 뜻이에요? 동물을 변호하는 거 말고, 어, 뭐 사람을 변호하는 어, 그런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대. 그리고 뭐, 아, 이제 거기 different from에 밑줄 그어주세요. 음. 얘가요, 어, 무엇 무엇과 다르다라는 뜻인데요. 중요한 게 지금 from이야. 어, from은요, 누구누구와 다르다 할 때 다른 전치사 많잖아. to도 있고 with도 있고, 그죠? 어, 근데요, different는 꼭 from이랑 씁니다. 어, 얘가 중요합니다. different from. 어, 누구, 무엇 무엇과 다른 음, 이라는 형용사죠. 그지? We work to protect the right of animal 그랬어요. 우리가 일한대. 뭘 위해서 일해요? 뭘 위해서 일해? 얘들아, right 하면 무슨 뜻이었어, 우리?
음,
그렇지, 권리. 어, 누구의 권리? 동물들의 권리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음,
보호하기 위해서 일한대요. 얘들아, 거기 to protect에 밑줄 긋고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까지
그래서 우리 직역했어. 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면요. 우리가 부사적 용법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끼리 표시 어떻게 간략하게 하기로 했어? 전치사. 어, for 이렇게 적어놓는다 그랬지? 간략하게, 그죠? 어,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입니다. to부정사에. We try to protect them. 그래서 우리가 얘들아 try to 부정사 하면 무슨 뜻일까요?
노력하고
그렇지. 무엇 무엇 하, 무엇 무엇을 노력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to try ing는 무슨 뜻이었어? 무엇 무엇을 시도하다. 어, 이런 뜻이었죠. 그치? 각각 쓰임에 맞게 우리가 어, to를 쓸 거냐, ing를 쓸 거냐 선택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얘들아, 우리가 뭘 노력한대? 뭘 노력한대?
동물 권리 보호.
그렇지. 어, protect 보호하려고 노력한대요. 누구를? them 그들을, 어, 동물들을 의미하겠죠. From being hurt or killed 그랬어. 뭐로부터?
집에 가는
어, 다치거나 죽임당하는 것으로부터 보호한다. 얘들아, 거기 protect의 형광펜, them의 형광펜, from의 형광펜, ing의 형광펜. 자, protect 그리고 그 여백에다가 어, 거기 여백 많죠. 거기다가 쓰세요. 목적어 from ing 요런 애들 독해도 자주 보죠. 얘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어? 목적어가 어, 얘가 목적어죠. O라고 표시한다 그랬어요. 어떻게? ing 하는 거로부터 목적어가 무엇 무엇 목적어가 ing 하는 것으로부터 어떻게? 보호한다. 막다. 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동물들이 어, them 목적어가 되겠죠? 그리고 being hurt, 아프게 되거나 아니면 죽임당하는 것으로부터 보호한대요. 동물들을, 그지? 목적어를, 목적어가, 목적어를 이렇게 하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겠네요. 가도 틀린 건 아니지만.
됐어요? We also give advice. 그래서 우리가 또한 어떻게 해준대? 조언을 준대요. 누구에게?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 그죠? 뭐 어떤 다른 사람들? Who protect animal. 동물을 보호하는 다른 사람들. 얘들아, 거기 who부터 animals까지 괄호로 묶어주세요. 얘들아, who는 정체가 누구야 지금? Who 정체. 얘 이름이 뭐예요? 얘 누구였어? Who.
음,
Who, 그렇지. 어? 명사?
음,
의문대명사? 어, 그치. Who are you? 하면 너 누구야? 하고 의문대명사는 얘는 뭐야 지금?
아니,
그렇지. 관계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의 조건 어떻게 됐어? 얘 앞에 누가 있어? 사람이 있었죠. 그치? 지금 사람 누가 있어? Other people. 어. 사람을 나타내는 주어가 있고요. Who 뒤에는 얘들아 주어가 와요? 동사가 와요? 동사가 오죠. 왜? 얘가 지금 주어 자리를 대신해서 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바로 동사가 와야 돼요. 그치? 근데 얘들아 그때 이 동사 시제는요. 어디에 맞춰준다 그랬어? 시제. 앞에 있는 주절의 시제. 어, 주절에 지금 주어 동사 시제가 동사가 얘가 현재 시제냐 과거 시제냐에 따라서 어, 얘 시제도 어때? 똑같이 맞춰준다 그랬어. 두 번째, 여기 만약에 얘들아 앞에 현재 시제라고 치고 여기에 is나 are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면 is가 들어갈까 are이 들어갈까?
아,
are이 들어가야 돼. 왜?
who가 other people.
people이니까. 그지? 그렇죠. 어, 지금 여기 이 who가요. 누구랑 똑같은 애냐면 앞에 있는 other people이랑 똑같은 애야. 어. 내가 주어야 지금 이러고 있거든? 그치? 어, 그래서 얘가 주어기 때문에요. 어떻게 돼? are이 와야 돼요. 어, 얘를 선택해 주셔야 돼요. 음. 그리고 여기는 얘들아 일반 동사가 나와 있네. 그치? protect라고 쓰지 않은 이유는 뭐예요? 주어가 누구니까? other people이니까. 그치? 주어가 복수 주어일 때는 우리 일반 동사 s 안 붙인다고 그랬죠. 그죠? 음. Why did you choose this job? 그랬어. 왜 너는 이 직업을 선택했어? 뭐래? I love animal. 나 동물들 너무너무 좋아해. 그리고 I was always interested in becoming a lawyer. 그랬어요. 뭐래요? 얘들아, was interested in의 밑줄. 그래서 독해할 때 자주 나오는 숙어. Be interested in 하면 어디에 어디에 관심 있다라는 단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 내가 항상 뭐에 관심이 있었대? 변호사가 되는 거에 관심이 있었대요. When I finished law school, 내가 로스쿨을 마쳤을 때, 얘들아, 로스쿨이 뭐예요? 로스쿨. 어, 변호사나 판사나 그런 사람들 되려면, 그지? 어, 법에 대해서 우리가 진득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대학교 이외에도 로스쿨을 다녀야 돼요. 내가 이 로스쿨을 다 끝마친 후에, 어, 끝마쳤을 때, I did volunteer. 내가 어떻게 했대? Volunteer work, 자원봉사 일을 했대요. 언제 동안? For, 그렇지. Two years, 이 년 동안. With an animal char- 어, charity 그랬어. 어떤 일이었어? 어떤 일이었어? 어디에서? 얘들아, charity 하면 자선단체란 뜻이거든. 어, 조- 동물 자선단체와 함께 이 년 동안 자원봉사 활동을 했대요. I really enjoyed the work. 내가 진짜로 이 일을 즐겼대. 그리고 뭐 했대요? Decided to 어떻게 한 거야? 결심했다라는 동사죠. 내가 결심했대. 뭐가 되기로? A full-time animal lawyer 하면은 뭐예요? 얘들아, full-time은 뭐야? 반대가 파트타임이지, 그지? 어, 파트타임 하면 알바로 일하는 거고 풀타임은 전체 다. 내가 하루 종일을 그 일을 위해서 바치는 게 뭐라 그래? 전임, 전임. 어. 전임 동물 변호사가 되기로 결심했대요. 얘들아, 거기 decide to의 밑줄. 음. 얘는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무엇 무엇을 결심하다라는 동사거든요. 어, 근데요, 중요한 게 얘예요. 얘 ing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어, decide는요, 반드시 to부정사만을 원해요, 목적어로. 어, 그래서 ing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됐죠? 왠지 decide ing 하면 자연스럽나 봐. 애들이 그렇게 틀려. 그렇게 얘기해도. 어. 잘 주의 깊게 봐주세요. 근데 그리고 얘들아, question A blank네요. 그지? A에 뭐라고 얘기했길래 many people don't think, 많은 사람들이 동물의 권리를 생각하지, 어, 동물의 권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죠? 얘들아, 거기 think랑 animal rights 사이에 뭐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조용할 줄 알았지.
내가 또 조용한 줄 알았어요.
그,
어, 맞아. 이제 만만한 게 that 아니야? 그지? <laughs> 얘들아, 만만한 게 that이야. 일단 that을 외치고 보세요. <laughs> 내 진짜 미치겠다. 맨날 알려줘도.
아유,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뭘 죄송해. 얘들아, 모르는 죄송한 게 아니에요. I, are, 음, think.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해석 어떻게 했어? 많은 사람들이 주어, don't think 생각하지 않는데요. 뭐라고? 동물들의 권리가 중요하다고. 얘들아, 이렇게 한 문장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두 번씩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아니,
없어요. 어, 문장 한 문장, 지금 한 문장에 점이 여기 있잖아, 점. 그지? 어, 문장 한 문장에 주어 하나, 동사 하나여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대상,
그래. 어, 여기에요. 누가 생략됐냐면 that이라는 애가 생략돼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버려, 문장이? 얘가 주어, 얘가 동사, 그리고 나머지 that절이 뭐가 돼? 하나, 그렇지.
목적어,
어, 하나로 묶이면서 얘가 하나의 목적어가 되는 거야. 어. 얘가 that이 있는 순간부터 이 주어 동사는 뭐가 돼버리는 거야? 하나의 명사가 될 수 있어요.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거든. 어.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돼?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다. 뭐를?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그지? 동물의 권리가 중요하, 중요하다는, 중요하다고, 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뭐가 돼? 목적어가 돼요. 그리고 이 that의 정체는 뭐예요? 접속사 that이에요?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얘는? 그렇지, 접속사 that이. 어. 관계대명사 that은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명사절을 이끌 수 있는 힘, 걔는 종류가 달라요. 어. 관계대명사 that, 접속사 that 얘는 종류가 달라. 음, 생긴 건 똑같잖아. 그치? 종류가 달라요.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 that만 하나의 명사로서 쓸 수 있어요. 그치? 그리고 이 접속사 that은요, 생략이 가능합니다. 어. 얘를 that이라고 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 그죠? Some even think, 몇몇 사람들은 심지어 뭐라고 생각한대, 얘들아? Animal are just like a person property 그랬어. 뭐래?
사람의 인권과 같다.
재산, 재산.
음,
어, 그치. 어. 그냥 단지 사람의 사유 재산처럼 생각한대요. 어, 사유 재산과 같이 생각한대요. 그죠?
So, 그래서 they don't understand my work to protect them 그랬어. 그들이 이해하지 않는데 내 work, 어, 내 일에, 일을 어떤 일? 동물들을 보호하는 내 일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얘들아, 거기 to부터 them까지 묶어주세요. 왜 묶으라 그랬을까? 얘들아, 이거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에요? 어? 부사? 아까 해석 어떻게 했어? 내 일인데 어떤 일이냐면 그들을 보호하는 내 일 이렇게 했어.
형용사?
그렇지, 형용사지. 어. 얘들아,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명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주 높은 확률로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어떻게 해주는 역할을 해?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형용사적 명사. 음, 체크해 주세요. 됐어요? What case are you working on now? 그랬어. 무슨 뜻이야? 현재 어떤 건을 맡고 계세요? 그래서 어, what case? What 다음에 명사 나왔네. 그지? 어, 어떤 케이스, 어떤 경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음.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케이스야? 어, 어떤 경우야? Right now, 사실 지금은 현재 I'm trying to introduce law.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대?
그,
Introduce. 그렇지. 소개하려고 노력하고 있대요. 뭐를? 법을, 법들을, 뭐에 대한 법들? Food label on pet food 그랬어. 애완동물 먹이에 대한, 먹이의 식품 라벨에 대해서 어, 소개하려고 노력하고 있대요. 말하려고. There is too much bad pet food in store now 그랬어. There is 하면 뭐 무슨 있다 이런 뜻이죠. 뭐가 있대?
나쁜 이런
어, 너무 too much 많은 안 좋은 애완동물 그런 어, 애완동물 사료가 있대요. 어디에? In stores now. 현재 가게에, 그지? Animal owner, 그 애완동물의 주인들이 should know, 알아야만 한데 뭐를? Where their animals food comes from 그랬어. Where 주어 동사 어떻게 해석했어? 어떻게 해석해요?
그들의 먹이가 where comes from, 어디로부터 오는지 알아야 한다고 하네요. If this case is successful, 만약에 이 건이 성공한다면 it will protect the health of animals 그랬어. 이것은 동물의 health, 건강을 보호할 것이다. 그래서 끝났네요. 그치? 얘들아, 이거 if this case will successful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써요. 왜? if 절에는.
선생님, 미리나.
그렇지. 어, 미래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어, 거기 잘 체크해 두시고. 음. 여기까지예요. 사 번 맞춰봅시다. 일 번에 What is the interview mainly about? 글의 주제 몇 번일까요? 그렇지, 사 번이죠. 어, working 그 동물에 대해, 대해 변호하는 어, 변호사의, 변호사로서의 일, 그죠? 오 번이, 사 번이 되겠네요. 이 번에 Where of the following sentence best fit? 그래서 얘들아, 그 빈칸이 어디에 들어가면 적절하겠니? 빈칸 보자. But 그러나 우리가 동물들을 돕는데 사람들이 아니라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까요? 그렇지, A번이 되겠다. 왜? 우리는 동물들을 돕는다, 사람이 아니라. 어, 그 앞에서 바로 앞문장에서 뭐라고 그랬어? A 앞에서?
동물병원.
어, 우리는 사람, 사람을 변호하는 사람들이나 별반 다를 게 없다. 그러나 이렇게 가시는 게 가장 자연스럽겠죠? 그죠? 음. 이제 일 번. 그죠? 삼 번에 What did Lisa do before becoming a full-time lawyer? 그랬어. Full-time lawyer가 되기 전에 리사가 무슨 일을 했어요?
동물병원.
그렇지. 어, 자원봉사가 들어가면 맞게 하세요. 그, 그냥 베스트 저기 answer는 She did volunteer work for two years with an animal charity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는 거죠. 어. She did volunteer work for two years with an animal charity. 그죠? 사 번 애들, 그러니까 A에 들어갈 말 적절한 것은 몇 번일까요? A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일할 때 너무 어려운 거 없어? 이게 들어가야 돼요. 왜? 지금 보실래요? 많은 사람들이 어, 동물의 인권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어때? 내 일에 대해서 이해를 못해. 그죠? 답이 이 번이 되겠죠. 오 번에 What is Lisa trying to do this day? 요즘에 뭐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리사가? 그렇죠. 사 번이죠. 어, 그 food label을 소개하려고. 그죠? 음. 다음에 육 번에 저기 일 번에 제니퍼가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Animal lawyer in animal rights Are more important than human rights.
음. 얘들아, 동물 변호사들이 인권보다 동물의 권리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어? 아니죠. 어, false입니다. 이 번 리원이가 한번 읽어볼까?
Lisa tries to protect animals and gives advice about animal protection.
음, 리사가요, 동물을 보호하려고 하고 있어. 노력하고 있어. 그리고 동물을 보호하는 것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 맞아요? 어, 그래서 T입니다. 여기까지. 질문 있으세요? 괜찮아요? 네. 고생하셨고, 오십사, 오십오 페이지 풀어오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오늘 해석지가 있습니다. 해석지까지 풀어오시면, 어, 고생하셨어요.